18번. 18번은 켤레근 문제죠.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오른쪽 맨 끝에 실수 AB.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한 근이 1 플러스 3i면 켤레근은 또 다른 근은 1 마이너스 3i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두 근 알았으니까 근계수 관계를 써서 합은 1 플러스 3i, 1 마이너스 3i 더하면 2가 되고 곱은 1제곱 더하기 3제곱해서 10이 되겠죠. 계수는 이제 찾으면 1차 계수 부호반대니까 얘가 A, 곱은 상수항 그대로 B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, 아니 뭘 구하래요? A 빼기 B를 구하래요. 그러니까 2 빼기 10 마이너스 8이, 아니 마이너스 8이 답입니다. 끝.